안녕! 여러분, 오늘은 제목이랑 썸네일을 보셔서 이미 아시겠지만 오늘은 또 돌아온 여행 짐싸기 영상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여기 뒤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밤이 좀 늦었어요. 지금 10시 반이거든요. 제가 또 낮에는 하루 종일 작업을 하다가 와가지고 지금에서야 오게 된 건데 제가 바로 내일 칭다오로 놀러 가거든요. 근데 칭다오가 알고 보니까 바다를 끼고 있어서 완전 중국의 휴양지 같은 느낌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는 가오슝 때랑은 조금은 다르게 좀 더 휴양지 느낌이 나는 그런 제품들을 한번 싹 가지고 가려고요. 이번 영상에도 제 취향 가득하게 예쁘고 귀여운 아이템들 진짜 많이 가지고 가니까요. 오늘 영상도 저 끝까지 함께 해주시고요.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고 그럼 영상 바로 시작해볼게요. 시작! 우선은 이번 여행이 3박 4일 일정이기도 하고 중국 항공사가 진짜 좋은 게 23kg까지 무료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조금은 널널하게 큰 캐리어를 가지고 갑니다. 이건 제가 지난번에 후쿠오카 짐싸기 영상에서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을 거예요. 요거는 여행 때 제일 무난하게 들기 좋은 사이즈인 24인치 캐리어고요. 얘 최대 장점은 전면 개방형 캐리어예요. 그래서 뚜껑이 하나밖에 없거든요. 근데 이게 친구랑 여행 갈 때 정말 좋다요. 얘가 뚜껑이 한쪽만 이렇게 열리는 거다 보니까 공간 차지가 진짜 안 되고요. 이게 숙소에서도 너무 좋지만 공항에서 짐을 뺐다 꼈다 하기에도 진짜 편하더라고요. 이게 짐이 쏠리지 말라고 짐 가운데 부분에 이렇게 안전장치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일반 캐리어보다 훨씬 더 편했던 게 이쪽에 보조주머니 섹션이 진짜 촘촘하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짜잘짜잘한 짐이 많은 제가 쓰기에 너무 괜찮았어요. 그리고 전면 개방형인데 확장까지 됩니다. 그래서 짐을 진짜 많이 넣을 수 있다. 캐리어는 일단 앞에다가 펼쳐놨고 제일 먼저 챙길 게 여권이긴 하잖아요. 근데 이거는 뭐 워낙 많이 보여드려가지고 패스를 하고 이번 여행 때 서브백은 어떤 걸 가지고 갈지 고민을 진짜 많이 했거든요. 왜냐하면 제가 이번에 작업할 게 조금은 있어가지고 노트북을 또 챙겨가야 돼요. 그래서 이 무거운 맥북 프로를 또 챙겨가야 한다. 근데 노트북만 챙기면 되는 게 아니라 또 이것저것 챙길 게 되게 많잖아요. 그래서 그냥 백팩을 멜까 아니면 숄더백을 멜까 고민을 조금은 했는데 이번에는 뭔가 숄더백을 들고 가고 싶어가지고 요거를 챙겨갑니다. 요거는 유제 리베르백이고요. 제가 이거 봄쯤에 한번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는데 얘는 제가 1박 2일까지는 아니고 노트북 챙겨서 나가야 할 때 있잖아요. 그리고 장시간 외출할 때, 그럴 때 무조건 들고 나가는 가방이거든요. 왜냐하면 얘가 가방의 크기가 진짜 커요. 이렇게 보면 커 보이나? 뭔가 화면에선 좀 작아 보이는데 얘가 진짜 커서 그냥 맥북 무조건 들어가고요. 그리고 가방이 진짜 가벼운데 튼튼합니다. 특히 어깨끈이 가죽으로 되어 있는데 얘가 넓고 조금은 두툼하거든요. 그래서 짐을 많이 넣고 어깨에 매도 어깨가 그렇게 무겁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안쪽에 보면 이게 섹션도 되게 잘 나눠져 있거든요. 그래서 노트북을 넣고도 공간이 진짜 많이 남아요.
저의 최고의 노트북 가방이라서 이번에는 백팩보다는 요거를 챙겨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다음에 요 파우치를 챙겨왔는데 요거는 제 이너 뷰티템이거든요. 근데 제가 지난번에 가오슝 짐싸기에서도 이너 뷰티템을 진짜 많이 보여드렸잖아요. 근데 그때랑 달라진 게 없어요. 그래서 그냥 개수만 더 많이 챙겼지 똑같거든요. 제가 여행 때마다 어떤 걸 먹는지는 그 영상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거 하나 이렇게 해서 넣고 그 다음에 이것도 지난번 영상에서 보여드렸는데 샤워 텀블러거든요. 이걸 제가 여행 때도 써보고 본가 갈 때도 들고 가봤거든요. 근데 진짜 편해요. 이게 닫아놓으면 이렇게 완전 밀봉이 되어 있잖아요. 근데 이거를 열어요. 그러면 이렇게 뿅 하고 튀어나오는데 얘가 돌아갑니다. 이렇게 돌려가면서 샴푸 쓰고 싶으면 샴푸 칸으로 하면 되고 이렇게 바디워시, 컨디셔너 칸이 각각 있거든요. 쓰고 싶은 거를 이렇게 갖다 대고 얘를 누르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펌핑구가 나옵니다. 근데 이 펌핑기를 하나를 세 제품이 공유를 하는 게 아니라 각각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위생적이고 그냥 편합니다. 그리고 이걸 꺼낼 필요 없이 그냥 열어놓고 쓰고 바로 닫아가지고 캐리어에 넣기만 하면 셀 걱정도 전혀 없거든요. 그래서 요즘에 진짜 잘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여행 때도 저의 쿨링템들은 빠질 수가 없는데요. 우선 얘네들은 팩인데 제가 여행 때마다 저녁에 팩을 하는 걸 진짜 좋아하잖아요. 근데 또 어김없이 거의 여행 끝나자마자 생리가 시작되는 그런 느낌일 것 같아가지고 이번에 진정 쿨링 제품 위주로 가져갑니다. 우선 이거는 제가 진짜 많이 소개를 했던 셀퓨전씨 팩인데 얘는 영상에서 워낙 많이 보여드렸으니까 패스하고 러뷴 PDRN cooling 겔 마스크인데요. 이거는 러뷴에서 이번에 새로 나온 제품인데 제가 러뷴의 시카겔 마스크팩을 진짜 좋아하잖아요. 근데 이것도 정말 좋아요. 시카겔 마스크팩도 진정팩이라서 쿨링감이 어느 정도 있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그거 붙일 때마다 되게 시원해가지고 너무 좋아하는데 이것도 진정은 진정대로 되면서 쿨링감이 대박이에요. 피부 컨디션 확 돌리기에는 이게 훨씬 좋아서 이걸 챙깁니다. 그리고 요거는 야다 선인장 soothing 젤인데요. 이거는 지난 마켓에서 증정으로 여러분들한테 드렸잖아요. 근데 이게 여름에 바디로션 대용으로 바르기도 좋은데 아무래도 지금 덥고 제가 또 바닷가 근처를 가는 거기도 하니까 피부가 엄청 익을 것 같단 말이죠. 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 브라질리언 왁싱을 해가지고 이게 필요해요. 그래서 집에 소용량이 있길래 이거 바디로션 겸용으로 바르고 거기에도 보습용으로 발라주면 그냥 다 쓰고 올 것 같아가지고 이것도 하나 챙겨갑니다. 그리고 요거 지난 마켓에서 여러분들이 정말 대극찬을 했던 저의 헤어 앰플인데 이거는 그냥 뭐 필수템이죠. 그냥 여행뿐만 아니라 일상생활에서도 들고 있으면 너무 잘 쓸 제품이라서 얘는 무조건 챙겨야 돼. 진짜 이거는 써본 사람만 이 시원함을 안다. 제가 진짜 없으면 안 되는 제품이라서 이것도 무조건 챙겨가요. 그리고 요것도 챙겨갈 건데 이거는 그냥 필수템이거든요. 우선은 요거는 멈치제 데오 티슈인데 이것도 제가 영상에서 되게 많이 보여드렸잖아요. 근데 이게 진짜 좋아요. 이게 향도 좋은데 끈적임 전혀 없고 이걸로 닦아주면 그 부위가 되게 시원해지면서 뽀송해지거든요. 그래서 땀 많이 흘렸을 때 수습해주는 용으로 너무 괜찮아요. 근데 이번 여행 때는 택시를 진짜 많이 탈 것 같아서 그렇게까지 많이 필요가 없을 수는 있지만 그래도 이번에 칭다오에서 열리는 맥주 축제를 가거든요. 그래서 또 거기는 되게 더울 수 있으니까 이것도 챙겨가고 이제 맥주 축제가 야외에서 하는 거다 보니까 되게 더러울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 다이소에서 구매한 미니 물티슈인데 이것도 한 이렇게 2개 정도 챙겨가려고 합니다. 제가 이렇게 작은 물티슈를 후쿠오카 때 들고 갔었는데 진짜 잘 썼거든요. 근데 제가 가오슝 갈 때는 까먹고 안 들고 갔단 말이에요. 근데 그때 안 들고 가니까 너무 필요했어. 그냥 길거리 음식 먹을 때도 좀 필요하고 여행 중에는 화장실이 별로 없기도 하고 손 씻을 곳이 좀 마땅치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물티슈도 하나씩 챙겨가면 좋은데 너무 큰 거는 공간 차지가 되니까 이렇게 작은 거 챙겨가면 진짜 잘 씁니다. 이거 지난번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플라이 코디 제품인데 이번에는 짧게 소개를 해보자면 제가 원래 베리시 누브라를 진짜 좋아했잖아요. 근데 그것보다 훨씬 더 접착력이 강하다. 제가 아무래도 땀도 많은 편이기도 하고 가슴 사이즈가 있어서 그런지 얘를 지지를 해주려면 접착력이 좀 많이 강해야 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딱 그런 제품이에요. 약간 베리시 제품은 처음 쓸 때는 진짜 괜찮은데 두세 번 쓰면 쓸수록 점점 별로거든요. 그래도 제가 작년에 썼던 누브라보다는 그게 훨씬 좋아가지고 잘 썼던 건데 이거는 그거의 상위 버전이에요. 베리시 제품보다 얇고 접착력이 훨씬 더 강합니다. 그래서 땀이 별로 없고 피부가 약하신 분들은 약간은 자극이 된다라고 느낄 수 있는데 저는 그 정도 아니었거든요. 저한테는 정말 괜찮았어요. 그래서 나는 이때까지 누브라를 다 써봤는데 하나같이 외출을 하고 땀을 흘리면 좀 떨어지더라. 진짜 불미스러운 일이 한두 번이 아니었다 하시는 분들한테 이거 진짜 자신 있게 추천합니다. 제가 베리시 누브라 입을 때 몇 번 좀 불미스러운 일이 있기는 했었거든요. 근데 이거는 전혀 없었어요. 그래도 여행 때는 좀 더 짱짱한 게 좋으니까 이번에 구매해놓은 거 이거 한 개 챙겨갈 겁니다. 그리고 칭다오가 바다에 둘러싸여져 있다고 했잖아요. 칭다오가 크게 보면 시내랑 황다오라는 그 옆에 있는 맥주 축제하는 지역이 있거든요. 거기랑 좀 거리가 조금은 있는데 저희는 관광 느낌보다는 그냥 맛있는 거 먹고 휴양을 하면서 좀 쉬고 싶은 게 목적이기 때문에 바닷가에 있는 황다오의 숙소를 잡았어요. 그래서 저희는 수영을 또 할 거기 때문에 수영복을 챙겨갑니다. 이렇게 좀 큐티 섹시한 비키니를 구매해봤거든요. 이거는 신혼 제품인데 제가 한 6월 초쯤에 찍었던 wishlist 영상에서 이거를 구매하고 싶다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바다 갈 일이 있으니까 냉큼 한번 구매를 해봤는데 상의는 이렇게 halter neck으로 되어 있는데 뒤에 백라인도 끈으로 되어 있어요. 얘가 착용을 했을 때 부유방부가 또 전혀 없고 뭔가 디자인이 되게 귀여워서 그런지 엄청 부담스러운 느낌은 또 아니더라고요. 왜냐? 이게 자세히 보면 패턴이 체크 패턴으로 되어 있고 여기 가슴 라인 쪽에 레이스 디테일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 덕분에 뭔가 엄청 섹시한 핏인데 덜 섹시해 보이는 느낌. 그래가지고 괜찮았어요.
그리고 하의는 저 너무 삼각 팬티면 약간 불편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치마 형식으로 된 거를 구매했고요. 얘가 치마지만 이렇게 들춰보면 안에는 팬티처럼 되어 있습니다. 저는 사실 이것도 약간 low-rise 느낌이라서 착용을 했을 때 너무 부담스럽지 않을까 생각을 했었는데 얘가 치마로 되어 있어서 그런지 그렇게 부담스러운 느낌은 덜하더라고요. 그리고 원래는 다른 비키니도 한 개 구매를 했는데 그거는 좀 비싸게 주고 사고 싶지 않아서 테무에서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테무에서 구매를 하니까 너무 늦게 온다. 아직도 배송이 안 왔다. 그래서 그냥 집에 있는 거를 가지고 갈 건데 이런 아주 깜찍한 수영복이거든요. 얘는 비키니가 아니라 그냥 이렇게 통으로 되어 있는 앤데 이거는 셀리테일즈에서 보내주신 거예요. 원래는 이거 부산이나 아니면 국내에서 놀러 갈 때 있잖아요. 그럴 때 입으려고 했는데 그냥 이번 여행 때도 입으면 너무 귀여울 것 같아서 챙겨갑니다. 어쩌다 보니까 이번 수영복들이 다 핑크색이긴 한데 이거는 또 다른 느낌의 핑크잖아요. 아까는 좀 뮤트한 느낌이었다면 이거는 좀 더 채도감이 있는 쨍한 느낌이고 끈 쪽이 빨간색으로 되어 있어서 좀 더 포인트가 확실한 느낌. 그리고 여러분들이 제 여행 때 제일 좋아해 주시는 게 여행룩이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도 알차게 한번 짜봤는데 이번 여행을 희지라는 친구랑 같이 가거든요. 저도 그렇고 걔도 그렇고 옷 입는 걸 되게 좋아하다 보니까 이제 같이 여행을 가면 패션쇼를 해요. 하루에 한 2번 정도는 갈아입는단 말이죠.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이렇게 브랜든 파우치에 싸가려고 합니다. 우선은 내일 공항 갈 때는 진짜 편하게 입을 거라서 공항 갈 때 입는 거는 그냥 브이로그로 확인해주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고 이제 도착해서 체크인을 하고 옷을 갈아입고 놀러 갈 거거든요. 그래서 그때 입을 거 보여드릴게요. 우선 상의는 이런 완전 여리여리한 핏의 니트인데 이게 swimwear로 입기도 너무 괜찮은데 그냥 입어도 핏이 작살나거든요. 그래서 제가 작년에 정말 잘 입었던 옷인데 갑자기 생각이 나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후다닥 꺼내서 들고 갑니다. 얘가 가격이 되게 괜찮아요. 그리고 니트가 완전 이렇게 성글성글한 느낌이라서 입었을 때 진짜 시원하거든요. 그래서 평소에 편하게 입기도 너무 괜찮고 저처럼 여행 갈 때 밑에 치마랑 같이 입어도 진짜 예뻐요. 허리에는 이런 스터드 벨트를 멜 건데요. 이거는 무음에서 구매를 했고 제가 허리가 약간 두께감이 있다 보니까 저는 이런 포인트 허리띠를 너무 두꺼운 걸 쓰면 오히려 더 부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얇은 걸 쓰는데 이게 딱 그런 포인트 벨트로 쓰기 너무 괜찮아요. 왜냐면 디자인이 이렇게 찡이 박힌 보헤미안 스타일이잖아요. 그래서 이거 한 개 딱 둘러주면 바로 느낌이 힙해져요. 이제 하의는 요거 위드아웃 썸머에서 구매한 이 치마입니다. 사실 이거는 좀 비운의 치마인 게 이걸 제가 봄쯤에 구매했거든요. 왜냐면 이거 봄에 나왔어요. 근데 재질이 엄청 두껍지도 엄청 얇지도 않아서 그냥 가을까지 입기엔 무난한데 제가 이거를 왜 하울에서 안 보여드렸냐면 그때 계절감이랑 너무 안 맞기도 하고 그때랑 지금이랑 제가 또 한 3kg가 빠졌거든요. 근데 그렇다 보니까 그때 입었을 때 핏이 너무 안 예뻤어요. 이게 가까이서 보면 이렇게 약간 볼록볼록한 느낌이라서 좀 살집이 있을 때 입으니까 제가 원하는 느낌이 안 나오더라고요. 근데 이번 여행 룩을 짤 때 이게 좀 아까워서 한번 입어봤다요? 근데 너무 괜찮아서 그냥 이걸 입으려고요. 그리고 밑에는 이런 워머를 신을 것 같은데 이게 반바지보다는 이런 치마랑 같이 입을 때 신어야 되게 귀엽더라고요. 얘는 여름용 워머라서 이렇게 완전 하들하들한 느낌이에요. 이게 다 컬러감도 그렇고 재질도 그렇고 내일 입을 옷이랑 되게 찰떡이라서 이걸 챙겨가려고요. 그리고 둘째 날에는 오전에 입는 거, 저녁에 입는 거 이렇게 나눠져 있거든요. 우선 오전에 입는 옷은 이런 옷인데 이거는 폴리아 제품이고 얘가 여름 니트 sleeveless예요. 그래서 딱 여름에 입기 좋은 완전 하들하면서 시원한 원단이거든요. 약간 어덜 니트는 아크릴 느낌이 나는데 이거는 전혀 그렇지 않다. 그리고 이게 여기 위쪽에는 검은색 실로 되어 있고 밑에는 이런 펀칭 디테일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입어주니까 바다의 느낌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 거예요. 하의도 니트 세트인데 이게 핏이 진짜 대박이에요. 얘가 제 키에선 길이감이 되게 긴데 정말 날씬해 보이게 만들어줍니다. 우선은 이런 여름 니트 바지인데 긴 기장이에요. 이거랑 이 레이어드 스커트랑 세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딱 입어주면 그냥 너무 예뻐요. 우선은 얘네들 다 두께감이 엄청 두껍지 않지만 그래도 엄청 얇지 않은 적당히 탄탄한 느낌인데 그냥 다리가 엄청 얇아 보이면서 되게 길어 보여요. 그리고 저녁에는 지난번 하울에서 보였던 룩인데 요거 포에토 sleeveless를 입을 겁니다. 이거는 그린 컬러고 제가 네이비 컬러랑 그린 컬러랑 고민을 진짜 많이 했다고 했잖아요. 칭다오 가서 입어야지 하고 구매를 한 거라서 뭔가 칭다오의 분위기랑 이 그린이 훨씬 더 잘 어울릴 것 같더라고요. 얘는 이렇게 sleeveless인데 뒤에 끈으로 되어 있어서 halter neck으로 연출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가서 그때 기분에 따라 좀 바뀔 것 같고 얘는 가운데가 이렇게 단추로 되어 있고 그 주변에 셔링이 잡혀 있잖아요. 이 점 덕분에 좀 더 러블리한 느낌이 살지 않나 싶었습니다. 이제 하의는 이 어텀의 카고 팬츠를 입을 건데 얘는 베이지 컬러의 카키를 제 0.5 스푼 정도 넣은 그런 느낌이거든요. 너무 오트밀 느낌은 아니라 가지고 괜찮았고요. 얘가 지난번 하울에서 보여서 이미 아시겠지만 핏이 정말 예쁩니다. 이게 바지가 조금은 크게 나와서 저는 스몰을 구매했는데 스몰도 진짜 편하게 잘 맞고요. 이게 허벅지 부분이 너무 크지도 않고 너무 작지도 않은 적당한 일자 라인으로 떨어져가지고 다리가 진짜 예뻐 보여요. 그래서 이 바지는 여러분들이 꼭 구매를 하셨으면 좋겠고 이렇게 입고 맥주 축제를 가는데 그래도 조금은 밋밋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아주 귀여운 반다나를 구매했습니다. 제가 이번에 반다나를 막 스트라이프 패턴 되어 있는 거를 구매할까 싶었는데 반다나를 하고 싶을 때 룩을 생각해보니까 얘네였거든요. 근데 얘도 체크 패턴인데 그것도 체크면 되게 웃길 것 같잖아요. 그래서 고민을 하다가 이게 조금은 다른 느낌이라서 이걸로 구매를 해봤거든요. 근데 이거 저 패턴도 그렇고 너무 귀여워요. 우선 이게 가까이에서 보면 별 모양으로 되어 있는데 얘가 이렇게 끝단에 단추 디테일이 있거든요. 이게 뭔가 달랑달랑하게 보이면서 너무 귀엽더라고요. 이런 느낌으로 쓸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머리를 묶어서 약간 초안 만드는 사람 같기는 한데 머리를 풀고 웨이브를 엄청 넣고 이거를 쓰면 진짜 예쁠 것 같지 않아요? 그래서 맥주 먹을 때 이렇게 할 겁니다.
그 다음에 셋째 날 오전에는 요거를 입을 건데 이거는 썬버터의 halterneck 니트잖아요. 근데 이거 입으면 핏도 너무 예쁜데 얼굴이 진짜 살아요. 그리고 이 halterneck이 엄청 부담스럽지 않아서 데일리로 입기도 괜찮지만 그래도 무드가 약간 휴양지 느낌이 나잖아요. 이 밑에 지금 뭐 입을지 좀 고민이거든요. 왜냐하면 원래는 무조건 이거를 입으려고 했는데 이 새틴 스커트가 뱃살 부각이 너무 심해요. 이게 허리는 좀 크다요? 근데 이 밑에 골반에서 엉덩이 라인 쪽 있잖아요. 여기가 좀 껴요. 여기가 조금은 껴가지고 뱃살 부각이 좀 너무 심하더라고요. 눈으로 보면 없어. 뱃살이 없는데 그 조금 있는 것도 부각이 돼요. 그렇게 보이면 사진이 진짜 안 예쁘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입던가 아니면 그냥 아싸리 편하게 아워허프 바지인데 이것도 진짜 예쁘거든요. 얘가 스탠다드한 기장은 아니고 살짝 크롭해요. 그래서 이거랑 이거랑 같이 입어도 너무 귀여울 것 같은 거예요. 왜냐하면 이게 윗부분 보면 이렇게 레이스 디테일도 있는데 그냥 이 밑이 스트라이프랑 꽃 패턴이라 가지고 이게 부담스럽지 않은데 그래도 딱 휴가철에 입기 너무 괜찮은 디자인이라서 편한데 예쁘게 입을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이거는 스프링콤마에서 구매한 이런 sleeveless 블라우스입니다. 이 스모크 밴딩이 약간은 넓잖아요. 그래서 착용을 했을 때 막 부담스럽지 않으면서 부유방 보완도 확실하게 돼가지고 너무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뒤에도 스모크 밴딩이 있어가지고 진짜 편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한 개 챙겨가고 이번에 조식룩을 또 보여드릴 건데 조식룩은 진짜 편한 게 최고인 것 같아서 이거를 이번에 구매해봤거든요. 이거 컴포트랩 sleeveless인데 얘가 브라 일체형으로 되어 있어요. 근데 제가 이거 방금 입어봤는데 엄청 핏이 예쁘고 엄청 편하진 않습니다. 그냥 다 적당해요. 부유방이 좀 부각이 되게 많이 되더라고요. 저는 이렇게 좀 부유방을 안정적으로 커버해주는 걸 좋아하는데 얘는 이 라인이 되게 좁게 나와가지고 여기가 완전 숭둥하게 파여있거든요. 그래서 핏이 엄청 예쁘진 않다. 이게 입잖아요. 그럼 가슴 쪽이 늘어나잖아요. 그래서 이 안에 있는 이 살색깔 있잖아요. 이게 보입니다. 이게 내 살이 아니라 이 안에 있는 이너색이 살색이잖아요. 그래서 그 점이 싫으시다면 비추하는데 그냥 저처럼 조식룩이나 뭐 집 앞에 잠깐 나갈 건데 브라 입고 sleeveless나 뭐 반팔 입기 너무 귀찮다 하는 날에 입기에 나쁘지 않다. 그리고 바지는 정말 막 입기 좋은 요 유리의 카고 팬츠 챙겨갑니다. 이것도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보여드려가지고 아시겠지만 너무 편해요. 그냥 나 여름에 들고 있으면 교복템으로 너무 잘 입어진다. 요거 풀류아 제품인데 얘가 밑단은 조금 단단하지만 이렇게 좀 흐물흐물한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되게 유연해서 안에 이것저것 정말 잘 들어갑니다. 얼마 전 이거 써보고 수납력이 너무 좋아서 이거 여행 때 들고 가면 진짜 좋겠다 해서 이거 챙깁니다. 그리고 또 다른 가방은 요 가방인데요. 이거는 바이아뜰리의 가방인데 제가 이거를 진짜 잘 드는데 영상에서는 들고 다니는 걸 보여드린 적이 없더라고요. 이거는 이렇게 원통 모양으로 되어 있는데 얘가 진짜 좋은 게 이 가방끈을 짧게도 할 수 있고 길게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길게 하면 크로스백으로도 연출이 가능하고 짧게 하면 그냥 이렇게 숄더백으로도 가능한데 저는 개인적으로 크로스백을 많이 매는 편이 아니라서 숄더백으로 매는 게 훨씬 편하더라고요.
신발은 고민을 하다가 이렇게 두 개 챙겨가면 될 것 같거든요. 우선 이거는 꾸에른 신발인데 이번 여행 때 제대로 뽕을 뽑으려고 들고 가려고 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번에 챙기는 옷들이 다 이거랑 너무 잘 어울려가지고 그냥 다른 거 챙길 필요 없이 이거 하나면 되겠다 싶긴 하더라고요. 그리고 수영장이랑 바다를 가니까 제가 맨날 수영장이랑 바다 갈 때 챙겨가는 요 신발, 요 saltwater 슬리퍼인데 이것도 챙겨갑니다. 이거는 그냥 제가 지난번에 신발 추천 영상에서도 말을 했지만 정말 단단해요. 얘는 물에 정말 강한 애기 때문에 하나 챙겨가면 그냥 편하게 신을 수 있거든요. 얘가 아무래도 밑창이 되게 딱딱하다 보니까 오래 걷는 신발용으로는 정말 별론데 물놀이 갈 때 신는 용으로 정말 좋습니다. 그래서 이거 하나 챙겨가면 조식 먹을 때 신기도 너무 좋고 그냥 물놀이 갈 때도 신기 너무 괜찮아가지고 정말 추천. 이렇게 하면 이번 여행 짐 싸기는 끝입니다. 이제 또 휴가철이잖아요. 그래서 휴가를 국내로 가시는 분도 계실 거고 저처럼 해외여행 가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휴가철에 어울리는 룩들 위주로 한번 짜봤습니다. 그러면 저는 내일 여행을 떠나니까 가기 전에 또 이것저것 해놓아야 되는 게 있어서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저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고 그러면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좋은 모습으로 만나도록 합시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